관계 총파산의 불길한 전주곡. 북남 공동연락사무소가 완전 파괴됐습니다. 북남 공동연락사무소가 6월 16일 14시 50분 요란한 폭음 속에 참혹하게 완전 파괴됐습니다. 우리 조국의 가장 신성한 존엄과 권위에 도전에 나선 쓰레기들과 이들의 치돌리는 죄행을 묵인해온 자들에 대한 우리 인민의 격노한 징벌 열기를 담아 우리 측 해당 부문에서는 이미 천명한 대로 개성공업지구에 있던 북남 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하여 완전 파괴시키는 단호한 조치를 실행했습니다.